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4년차의 30대 여성이에요. 제가 원래 제 이야기를 잘하는 편이 아니다 보니 어떻게 시작해야 하나 싶은데, 사실 오늘 친구랑 만나서 커피 한잔하며 수다 좀 떨려고 했는데 친구가 몸이 안 좋아 못 나오겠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미 집에서 나왔는데 말이죠. 다시 들어가자니 모처럼 차려입고 나온 게 아깝기도 하고 그래서 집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있는 조용한 카페에 왔어요. 그리고 뭘할까 고민하다 이렇게 익명의 힘을 빌려 얼마 전까지 어머님과 겪었던 갈등을 한번 적어볼까 해요. 지금은 어느 정도 상황이 정리되었긴 하지만요. 아무튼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좀 철없게 들릴 것도 같은데 20대 때는 당연히 30대에는 결혼해 있을 줄 알았고 30이 넘은 직후에도 마음만 먹으면 금방이고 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34이 넘어가고 주변을 둘러보니 어느새 대부분의 친구들은 다 결혼했고 심지어 아이도 한둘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제서야 제가 너무 안일했구나 싶으면서 그때부턴 빨리 결혼해야겠다는 마음으로 소개팅을 하기 시작했는데 인연을 만난다는 게 밀린 숙제하듯 몰아서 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1년 정도 지난 후에는 한마디로 에라 모르겠다 어떻게든 되겠지 하고 마음을 접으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딱 그 시기에 아는 언니가 자기 후배라며 한번 만나보라고 지금의 남편을 소개시켜주대요. 정말 괜찮은 사람이라고 자기를 한번 믿어보라며 말이죠. 그래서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나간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참 웃긴 게 그때는 이미 제가 결혼에 대해서는 열정이랄까 그런 게 어느 정도 식은 상황이었다 보니 첫 만남인데도 불구하고 긴장이 된다거나 그런 게 없더라고요. 말도 술술 잘 나오고. 그리고 남편이 말하길 자기도 원래 낯을 꽤 가리는 성격이라 걱정이 많았는데 제가 너무 편하게 대해주니까 좋았다나요? 아무튼 첫 만남이 그렇게 된 거였고 이후로는 누가 먼저랄 것 없이 연락을 주고받다가 자연스럽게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되었죠. 둘 다 나이가 적지 않다 보니 확신이 있는데 뭐하러 시간을 끄냐며 알게 된 지 1년 3개월 만에 결혼도 했고요. 하지만 남편과의 결혼 생활은 생각만큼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그건 바로 끝도 없이 무언가를 바라시는 시부모님과 그런 시부모님께 딱 잘라 입장을 밝히지 못하는 남편의 우유부단한 성격 때문이었죠. 일단 저는 결혼 전에 시부모님하고는 딱 두 번 만난 게 전부였어요. 그리고 그 두 번마저도 처음 결혼 허락을 받기 위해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던 날과 상견례 날이었다 보니 솔직히 시부모님이 어떤 분들인지 파악할 여유 따위는 없었거든요. 그런데 막상 식을 올리고 나니까 시부모님과 친정부모님은 왜 이렇게 다른 건지, 사실 경제적인 부분이라던가 그런 것만 놓고 보자면 시댁이나 친정이나 큰 차이는 없었거든요. 그런데 예를 들어 식당에 간다고 하면 시부모님은 당연히 저희 부부가 산다고 생각하시는 반면 친정에서는 저희 자리 잡을 때까진 그래도 부모 그늘 아래 있다고 생각하라며 친정 부모님이 먼저 내주시고 어디 장을 보러 가도 시부모님은 당연히 저희가 시부모님 몫까지 계산해줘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반면 친정 부모님은 그동안 먹고 싶었는데 비싸서 못 산 거 있음 지금 사라고 해주시고 솔직히 엄청 큰 단위의 돈이 오가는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그럴 때마다 얼마나 기분이 상하던지요. 하지만 이런 이유로 저와 어머님의 관계가 이렇게나 최악으로 치닫게 된 것은 아니에요. 결정적인 이유는 지난해 하나뿐인 제 동생이 이혼을 하게 되었는데 도대체 저와 어머님 그리고 제 동생의 이혼이 무슨 상관일까 싶으시죠? 저도 제 동생이 이혼 소식을 알려왔을 때만 하더라도 그 일이 저한테까지 여파가 있을 거라곤 상상도 못했는걸요. 일단 제 동생 이야기를 해보자면 제 동생은 저와 달리 결혼을 일찍 했어요. 혼전 임신 그런 건 아니었고 당시 4년째 만나던 제부 쪽 아버님, 그러니까 사돈어른 건강이 안 좋아지면서 그쪽에서 하루빨리 식을 올렸으면 했거든요. 사실 어차피 결혼 이야기는 오가던 사이고 다만 때를 정하지 못하고 있던 커플이었기에 그게 큰 문제는 되지 않았고요. 아무튼 그렇게 둘이 결혼하고 1년 만에 아이를 갖고 또 10개월 후에는 건강한 아들을 낳았고 솔직히 저랑 달리 여동생은 한마디로 교과서 같은 인생을 살았어요. 그런데 지금으로부터 2년 전 당시 조카 나이가 7살이었는데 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동생은 임신을 하면서 직장을 관뒀다가 조카가 5살이 넘어가자 다시 일자리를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나이도 있고 경력이 단절된 기간도 길다 보니 너무 불안하다면서 말이에요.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사실 자기 하는 일에 워낙 자부심도 있었고 좋아했던 동생이었기에 회사를 관둬야 될 것 같다고 했을 때는 제가 다 속상하더라니까요. 친정 부모님 또한 나름대로 힘들게 뒷바라지한 딸이 결국 전업주부로 살게 된 걸 무척 안타까워하셨고요. 하지만 결국 보란듯이 동생은 재취업에 성공했어요. 그러니 저희 친정은 말 그대로 축제 분위기가 따로 없었답니다. 하지만 얼마 후 만났던 동생의 표정은 어쩐지 밝지만은 않더라고요. 그리고 나중에서야 말하길 사돈어른께서는 동생의 재취업을 무척이나 못마땅해 하셨다대요. 다시 직장에 들어가겠다 했을 때부터 결혼하고 아이를 낳고 했으면 이제 여자 김지영이 아니라 남자 박지훈의 아내이자 박준우의 엄마로만 살아야 한다면서 자꾸 내 인생이 어쩌고 그러면 안 된다고 그거 아주 못된 짓이라고 그러셨다나요? 상견례 때 배웠던 사돈어른의 이미지와는 너무나 상반되던 여동생의 말에 저도 저희 친정 부모님도 크게 충격을 받았어요. 아무튼 그리고 이후로도 걸핏하면 그깟 몇 푼 벌어온다고 유세 떠느라 네 할 도리를 똑바로 못하면 가만 안 두겠다. 네 친정엄마한테 전화해서 너 데려가라 할 거다. 정말 별의별 소리를 다 하셨더라고요.
하지만 이후로 동생은 직장 생활도 육아도 그런대로 잘 병행해 나가는 눈치였어요. 그런데 2년 전 그날 동생 말로는 갑자기 회사에서 지방에 있는 공장에 다녀오라고 하더랍니다. 진행 중인 프로젝트에 차질이 생겼네 어쩌네 하면서 직접 현장에 가서 사진을 찍어오랬다나요. 그리고 동생은 그걸 싫다 좋다 할 위치가 아니었기에 어쩔 수 없이 제부한테 전화해 잊지 말고 아들을 유치원에서 픽업하라고 했다는데 제부가 그만 그걸 깜빡했던 거죠. 그리고 그 사이에 혼자 집에 오던 조카가 버스에 치여 며칠 동안 병원에 입원해 있다가 세상을 떠났어요. 이 일로 양쪽 집안에서는 당연히 난리가 났습니다. 아니, 난리 정도가 아니라 말 그대로 초상집이 되어버렸죠. 그런데 어이없게도 이런 와중에 제부 쪽에서 동생 탓을 하기 바쁘더라고요. 애시당초 엄마라는 여자가 밖으로만 돌아대니 이런 일이 생길 수밖에 없었다며 어찌나 비난을 해대던지. 하지만 저희 쪽에서 보기엔 동생의 부탁을 깜빡한 제부가 더 잘못한 거 아닌가 싶었거든요. 그리고 막말로 조카는 제 동생 혼자 낳았냐고요. 그렇지만 동생이 그래도 자기 남편한테는 뭐라고 하지 말라고 그 사람은 자기한테 미안해하고 죽을 만큼 괴로워한다면서 감싸는데 아무튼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도 가슴이 찢어지게 아프고 우라가 치밀고 그래요. 그리고 결국 그렇게 시달리던 동생이 제부한테 이혼하자 했어요. 같이 있으면 애가 더 생각나고 결국 당신도 미워지고 서로가 더 불행해지는 것 같다면서 제부한테 제발 놓아달라고 그랬다대요. 그리고 이혼만큼은 절대 못한다던 제부도 결국엔 동의했던 거지요. 그런데 여기서 제부가 생각지도 못한 얘기를 꺼냈습니다. 자기 엄마 때문에 많이 힘들었겠다며 가족이 살던 아파트를 제 동생 명의로 바꿔줬거든요. 참고로 동생은 조카가 죽고 나서 청소기 필터에도 조카 머리카락이 있다며 못 비우고 있을 정도로 조카의 흔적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을 법한 물건부터 시작해 조카가 쓰던 방까지 정말로 애착이 컸어요. 그래서 이혼하자 했을 때도 집을 처분할 수도 없고 어쩌면 좋으냐고 무척이나 걱정했었죠. 조카가 쓰던 방은 도저히 정리할 자신이 없다면서 말이에요. 그리고 다행히 그 마음을 제부는 알아줬던 거죠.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들으신 어머님께선 말 그대로 막말을 쏟아내셨습니다. 그래도 네 동생은 참 재수도 좋다면서 남들 같으면 애 죽인 애미라고 손가락질 받았을 거라나요? 그리고는 그 남자 부모는 아파트명에 바꿔준 거 아는 거냐? 모르니 가만있지 알면 그냥 둘 리가 없다. 우리 집 같으면 어림없다. 뭘 잘했다고 재산까지 낼름 받아먹냐. 그리고 제 입장에선 당연히 이런 소리를 듣고만 있을 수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님한테 저희 친정일 가지고 이러쿵저러쿵 하지 마시라고 저도 한번 시누 얘기 가지고 막 떠들어 볼 거냐 그랬어요. 그리고 아파트를 받았다고 제 동생이 받은 상처가 아무는 거 아니다.
하지만 그나마 아파트 줄 형편이라도 되는 집이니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다고 까놓고 말해서 시누는 지금 이혼당하기라도 하면 집은커녕 차나 한 대 받을 수 있겠냐고요. 사실 저희 친정이 조카 장례 치르고 동생 이혼으로 시끄러웠던 동안 시댁이라고 아무 일도 없던 게 아니었어요. 남편에게는 위로 4살 많은 누나, 그러니까 저에겐 시누가 있는데 시누가 씀씀이가 장난이 아니었거든요. 누가 보면 진짜 재벌집 딸인가 싶을 정도로 비싼 물건도 척척 사나르고 어머님한테 선물도 자주 해드리고 뭐 자기 돈 자기가 쓴다는데 누가 뭐라 하겠냐마는. 그런데 심해부가 서울로 올라오게 되면서 그동안 시누 씀씀이의 비밀도 만천하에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심해부가 다니던 전 직장은 지방에 있었고 그러다 보니 이런저런 문화적 복지라던가 혜택이 많은 건 아니었는데 딱 하나 정말 부러웠던 거, 그건 바로 사택이 있다는 거였어요. 사실 남편에게 듣기로 심해부나 시누나 결혼할 당시 모아둔 돈도 없었고 양쪽 집안에서 그렇다고 크게 도와줄 형편도 아니었다 보니 사택은 정말 큰 도움이 되는 상황이었다대요. 그런데 이제 두 사람 사이에 아이가 생기면서 시누는 무슨 생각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심해부는 종종 애는 서울에서 키워야 된다 그런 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소리는 애가 커갈수록 더 자주 들려왔는데 그 집이 원래 엄마인 시누보다 아빠인 심해부가 더 자식 교육에 열을 올리는 편이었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심해부가 서울에 올라오고 싶은가 보다 올라오겠구나 싶더니 기어이 서울에 있는 회사로 이직에 성공했다면서 2달 안에 이사를 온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시누더러 그동안 모아놓은 돈에 대출받아 전세라도 구하게 알아보라 했던 건데 문제는 심해부의 생각과 달리 시누는 한 푼도 모아놓지 않고 그동안 심해부가 벌어다 준 돈을 다 써버렸던 거였죠. 시누는 자기 이러다 이혼당한다며 하루가 멀다 하고 어머님한테 연락을 해대는 눈치였어요. 그리고 그렇게 어머님이 내리받은 스트레스는 고스란히 저희 남편한테 전달되어졌죠. 어머님께선 이러다 네 누나 이혼당하면 어쩔 거냐고, 가만히 보고만 있을 거냐, 네 누나가 얼마나 너한테 잘했냐 하시며 남편을 들들 볶으셨는데 사실 시누가 얼마나 저희한테 잘해준 건 없어요. 저는 싫다고 필요 없다고 하는데도 자기가 쓰다 질려버린 명품백을 준다던가 심해부가 안 입는다며 비싼 옷을 남편에게 가져다주는 일이 몇 번 있긴 했지만 솔직히 고맙기는커녕 부담스럽고 짐스러워서 돌려준 지 오래였으니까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몇 번 통화가 오가더니 하루는 어쩐 일로 어머님이 남편이 아닌 저한테 연락을 해오셨어요. 그리고는 당신 아들하고는 대화가 안 통한다며 저랑 얘기를 하셔야겠다 하시더니 정말로 저희 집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직감이라는 게 있으니까 잘은 몰라도 제가 듣고 싶은 소리는 아니겠구나 싶대요. 그래서 솔직히 뭔진 몰라도 일단 무조건 거절하겠다는 마음으로 어머님과 마주 앉았는데 어머님 말씀은 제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것이었어요. 제 동생 이야기를 꺼내시면서 거기서 동생이 혼자 살지 않냐 하시더니 그러지 말고 그 집을 시누한테 잠깐이라도 내주면 안 되겠냐 하셨거든요. 어차피 제 동생은 이참에 친정에 가있게 하라는 나름대로 대안까지 제시하시면서 말이죠. 어이가 없어서 제가 그게 말이 되냐 제발 상식선에서 얘기 좀 하시라고 화를 냈어요. 제 동생이 그냥 혼자 그 집에 살고 있는 게 아니고 상황이 상황인지라 그러고 있는 건데. 하지만 이후로도 저는 도무지 화를 삭힐 수가 없어서 도대체 사람이 어떤 식으로 뒤틀리면 생각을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냐고 따졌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말씀하시길 죽은 사람 바짓가랭이 붙들고 늘어진다고 돌아오는 거 아니라면서 산 사람이라도 제대로 살아야 하지 않겠냐. 제 동생에게 있었던 일은 안타깝지만 시누까지 네 동생처럼 살았으면 좋겠는 건 아닐 거 아니냐. 네가 나서서 도와주지 않으면 네 시누 이혼당하게 생겼다. 저는 어머님한테 한마디만 더 하시라고 그럼 그땐 저도 가만 안 있겠다 했어요. 제 동생 일은 말 그대로 사고였지만 시누가 그렇게 생각 없이 돈 써댄 건 자기가 작정하고 한 일이니 비교할 바가 못 된다고. 그리고는 어머님도 시누한테 그렇게 받아쓰실 때 이런 날이 올 거 생각 못 하셨냐 받아쳤죠. 그랬더니 어머님이 지금 제가 당신을 취조하는 거냐며 소리를 지르시곤 아무튼 제 동생한테 말 잘하랍니다. 안 그러면 시누가 이혼당하기 전에 저부터 남편, 그러니까 어머님 아들하고 이혼하게 만들겠다면서 말이죠. 기도 안 차고 어이없는 어머님의 말씀에 시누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적어도 어머님의 억지가 어머님 혼자만의 시나리오인지 아니면 시누랑 혹은 제 남편까지 같이 이야기가 된 건지 궁금했거든요. 이후로 몇 번의 신호음이 울리고 시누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안부를 묻는다던가 떠본다던가 그러고 싶은 마음도 아니었기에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어요. 어머님이 제 동생 집을 형님한테 내주라고 막무가내로 나오시던데 어떻게 생각하시냐고요? 그랬더니 시누가 말 나왔으니 자기도 한마디 하겠다면서
요즘 저출산이라고 뉴스에서 매일 나오는 거 알지? 그러니까 나처럼 애 키우는 사람들이 존중받는 사회가 되어야 돼. 더 좋은 환경에 있어야 되고, 사회적인 배려가 필요하다니까? 그리고 우리 엄마나 내가 올케한테 바라는 것도 별거 없어. 솔직히 올케 동생은 이제 애도 없고 집만 차지하고 있는 거잖아. 그거 사회적으로 되게 안 좋은 거다. 땅도 좁은데 왜 혼자서 그렇게 넓은 데를 차지하고 있냐 이거지. 이기적인 거 아니야? 그리고 내가 키우는 내 아들은 나만의 아들이 아니고 우리 모두의 아들이라니까. 나중에 내 아들이 자라서 세금 내고 하면 그걸로 우리가 받아 쓰는 거니까. 올케 동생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소중하게 돌봐줘야 하는데 살집 하나 못 구해서 내가 이혼이라도 하게 되면 안 되지 않겠어?
무슨 개소리를 그렇게 정성스럽게 논리적인 척 하는지 정말 못 들어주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시누더러 형님 이야기 듣고 있으니 형님이 얼마나 멍청하고 뻔뻔한지 그건 확실히 알겠다면서 이혼하는 게 낫겠다고 했어요. 이혼하고 애는 심해부 혼자 키우는 게 애한테 훨씬 도움이 되겠다고요. 형님 같은 사람들 때문에 멀쩡한 애엄마들이 싸잡아서 욕을 먹는 거라고. 진짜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냐고 그러곤 병원이나 가보라 했죠. 그리고 이 통화로 인해 다시 한번 시댁에서는 난리가 났어요. 당연히 시누는 제정신이고 저더러 미친 X라면서 말이죠. 화도 안 나더라고요. 다 그 나물의 그 밥인 걸 알게 되었으니 어이만 없었달까요? 그리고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이런 와중에 저희 남편은 그래도 제 편이었어요. 아니, 솔직히 말하자면 제 편이라기보다는 적어도 어머님이나 시누 편은 안 들더라고요. 제가 그쪽 욕하면 자기가 생각해도 제정신이 아닌 것 같다며 한마디 덧붙여주긴 했고, 그렇지만 그렇다고 그쪽에다 대고 저한테 사과해라 어째라 그런 소리는 또 못하는. 그래서 솔직히 시댁이 재수 없어서 남편하고도 이혼해버릴까 그 생각도 안 한 건 아니었는데 일단은 안 하려고요. 사실 남편을 너무 사랑해서 그런 것보다는 동생 일로 친정 부모님 속이 얼마나 상하셨겠어요. 그런데 거기다 대고 저도 이혼하게 되었다 그런 말은 차마 못하겠습니다. 할 때 하더라도 지금은 아니다 그런 거지요. 그리고 한편 심해부가 결국 시누가 모아놓은 돈도 없고 심지어 절대 안 된다고 했는데 몰래몰래 골프까지 배워서 필드에 다닌 것도 알게 된 모양이에요. 역시나 예상대로 심해부 입에서 이혼 소리 나왔고 들리는 말로는 재산 빼돌린 걸로 시누랑 어머님을 고소할 거라던데 가족 사이에 가능한 이야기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볼만하겠다 싶어요. 남의 불행을 보고 즐거워하냐며 혹시 저를 욕하신다면 이건 불행이 아니에요. 자업자득이지요. 아무튼 지금 바라는 건 그저 아무쪼록 하루빨리 동생이 슬픔에서 벗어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남의 불행을 파헤치며 거기서 어떻게든 자기 입속을 차리려던 시누나 어머님한테는 어떤 식으로든 응당 대가를 치르게 될 거라는 말밖에는 할 말이 없네요. 물론 동생하고 시누를 보고 있자니 사람이 착하게 산다고 늘 좋은 일만 있는 것도 아니고 못되게 산다고 늘 안 좋은 일만 있는 것 같지도 않다는 거지만요. 그래도 물론 결국 착하게 사는 게 정답이겠지요? 제 생활은 둘에 비하면 그다지 유별날 것도 없고 평범한 듯하니 불평불만 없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하는 건지. 아무튼 생각이 많아지는 요즘입니다.